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box end wrench입니다. 저번 영상이 이제 open end wrench였다면 이제 open end wrench보다 약간 진화한 형태의 어, 렌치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얘도 처음부터 이렇게 꺾여 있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꺾었을 수도 있지만 음, 저 그냥 제가 느꼈을 때는 일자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box end wrench의 장점은 강한 힘으로 어, 볼트와 너트를 풀거나 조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볼트와 너트를 풀거나 조일 수 있는 공구인데 어, open end wrench보다는 좀 더 강한 힘으로 풀거나 어, 조일 수 있는 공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사이즈별로 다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네, 지금과 같이 여기 안 써 있는데 뭐 이렇게 사이즈별로 싹 다 보유하고 있어야 어, 일하기 편합니다. 사이즈가 없으면 곤란해요. 음, box end wrench는 이렇게 굴곡이 있는 것은 바로 어, 그렇죠. 어, 작업하기 용이하기 위해서이고요. box end wrench도 사실은 육각 머리가 있고 이렇게 십이각 머리가 있는데요. 이 십이각 머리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역시 육각 이제 렌, 어, 볼트를 많이 사용하니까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럴 때, 그럴 때 만약에 이렇게 작업을 하실 거잖아요. 크게 너무 크게 그랬으니까 큰 걸로 해야지. 이렇게 작업을 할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육각이면 다시 육각을 찾아야 돼. 육각, 육각 자세를 만들어야 되는데 십이각이면 그 자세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껴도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짧, 짧은 공간에서도 좁은 공간에서도 이렇게 끼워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렇게 십이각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box end wrench는 육각도 있고 십이각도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box end wrench의 경우는 보통 이렇게 십이각, 십이각 맞나? 세봐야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어? 뭐야? 십육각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맞네. 십이각. 거짓말 할 뻔했네요. 네, 육각 아니면 십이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어, box end wrench는 어, 원래 사용하는 용도가 어, 볼트와 너트를 풀거나 조일 때 사용하는 렌치이고, 뭐, 어, open end wrench보다는 더 큰 힘으로 풀거나 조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셨죠? 사용하는 방법은 open end wrench도 얘기를 안 했는데, 어, 이렇게 이제 뭐 볼트 머리가 있으면 손은 이렇게 뭐랄까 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잡아주고 같이 돌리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open end wrench는 풀거나 조일 때 빠져나가지 않도록 신경 써 주셔야 되고요. Box end wrench도 마찬가지로 잡고 이 한 손은 이제 볼트 머리에서 얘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네, 꽉 누른 상태에서 회전을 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왼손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왼손은 거들 뿐. <laughs> 농담이고요. 왼손은 눌러주고 회전을 시켜야 된다. 되셨죠? 그리고 open end wrench도 자칫 잘못하면 이 어, 볼트 끝부분에 파손을 일으킬 수 있어요. 왜냐면 어정쩡하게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벗겨지면서 이 끝부분이 파손될 수 있어요. 그런데 box end wrench도 이제 어설프게 얘를 이런 식으로 어설프게 약간 들리게 이제 다시 보죠. 이게 볼트라면 꽉 끼워야 되는데 얘가 어설프게 이렇게 들리게 끼웠을 경우는 역시 모서리에 파손을 가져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 wrench로 작업하실 때는 꾹 누르고 회전을 시켜줘야 된다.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Box end wrench도 open end wrench만큼이나 많이 사용하는 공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